최근에는 한국 사회 안에서도 니트족, 은둔형 외톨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이것은 젊은이들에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아이들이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이 은둔형 외톨이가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뿐만 아닙니다. 최근에는 이 크리스찬 은둔형 외톨이들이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가나안 성도라고 하는 말이죠. 교회라고 하는 곳에 매력을 잃게 되고 또 신앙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의미 없어져 버린 것이죠. 그렇다면 여러분, 어떻게 해야 은둔형 외톨이로 살지 않고 또 신앙적인 영적인 은둔형 외톨이가 되지 않고 삶의 희망을 가진 사람으로 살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 건강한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? 첫 번째로 자족의 기도 훈련, 자족의 영성 훈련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사도 바울과 그리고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참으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형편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. 이 사도 바울 역시 육체적인 것, 정신적인 것, 영적인 그런 고통, 영혼의 깊은 어두움을 경험해 본 사람이에요. 이 모든 상황들, 이 모든 환경들 가운데서 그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발견했다는 거예요. 그것이 무엇입니까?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나오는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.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자족이란 한마디로 전적인 의존이에요. 전적인 의지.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비로소 자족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생을 겸허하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배우는 것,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자족이라고 하는 겁니다. 자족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인생의 그 어떤 형편 가운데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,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히려 하나님은 훈련시키시고 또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 얻을 하나님의 자녀는 그래서 자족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. 나의 약함 속에서 나를 오히려 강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. 두 번째로 이 자족의 훈련, 이 자족의 기도는 그리스도의 기쁨을 배우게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. 십이 절에 보시면 이 비결이란 무엇인가?
헬라어로 메무에마이라고 하는 비결, 단 한 번 사용되고 있는 이 말이 왜 중요한가? 인생의 모든 환경들 속에서도 자족의 훈련으로, 자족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놀라운 선물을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죠. 영혼의 어두운 밤 가운데 있어 본 사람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랑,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의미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나의 약함을 내가 감추지 않고 나 약합니다, 그렇게 고백을 하고 그것을 내가 인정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뭘 주시는가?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에게 준다는 거예요. 그 사람은 약하지만, 그 사람은 부족하지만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드리고 내가 자족의 훈련으로 나아가는 바로 그 순간 그 사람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일체의 비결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일체의 비결을 배우려면 우리의 신앙의 관점이 달라져야 됩니다. 오히려 나의 약함을 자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약하고 내 인생 가운데 온갖 종류의 육체적이고 정신적이고 영적인 어려움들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. 왜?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실 줄 믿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, 자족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, 당당하셔야 합니다. 여러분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셔야 됩니다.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 연약함을 인정할 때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새 힘을 얻고 살게 될 줄 믿습니다. 자족하는 인생은 균형을 잡는 거예요. 주님이 우리의 지팡이가 되어주시고 주님이 우리의 막대기가 되어주셔서 내가 내 인생의 균형을 잡는 거예요. 그럴 때 비로소 인생의 수많은 어려움들이 여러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여러분 주님의 그 능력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이겨낼 줄 믿습니다.